여러분 안녕하세요. 일단 여러분들 너무 고생했다, 또 기특하다라고 하는 말을 이제 먼저 해주고 싶은데, 선생님이 이제 수능이든 우리가 수능의 경우에는 이제 내가 친 시험이고 결과가 중요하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거기에 대해서 이제 결과를 찾아보고 채점을 하지만, 목평이다라고 하고 학평이다라고 하면 의외로 찾아보는 학생들의 비중이 좀 적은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심지어 고인데 이렇게 강의를 클릭해서 꼼꼼하게 체크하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여러분은 정말 성실함이다 라고 하는 기준으로 봤을 때에 최소한 상위 오 퍼센트 안에는 드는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너무너무 시험 보느라고 고생했고, 그리고 또 이 강의를 이제 클릭해서 정말 이제 기특했다라고 하는 이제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. 여러분, 요번 시험을 선생님이 이제 간단하게 한마디로 이제 표현을 하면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수능 사문의 프리뷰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 전체를 보면은요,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우리가 이제 출제가 어디까지 되었느냐라는 것을 살펴보았을 때는 이제 전단원이 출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정말 내가 사회문화가 전체 다 출제가 된 것과 비교했을 때에는 다른 측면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. 그런데 우리가 요번 시험에서는 표분석 문제가 드디어 등장을 했기 때문에 야, 사회문화에서 얘기하는 표분석이란 거 이런 거야 라고 이제 맛보기를 좀 보여줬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수능 선택 과목을 내가 사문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, 어떤 것을 할 것이냐 라는 고민을 할 때에 이제 가늠하기에 조금 더 현실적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지금 이제 단원별 출제 비중을 보면은요, 아까 설명해 드린 것처럼 오 단원에서 골고루 출제가 되진 않았습니다. 우리의 시험 범위가 여기였기 때문에 이렇게 세 단원에서만 이십 문항이 출제가 되어서 수능과 비교했을 때에는 당연히 모든 단원에서 많은 비중으로 문제가 출제가 되었는데, 아까 선생님의 총평을 내가 수능의 프리뷰다 라고 얘기를 했잖아요. 우리가 조금 더 자세할 뿐이지 수능에서 출제될 수 있는 전형적인 패턴의 문항들이 각각 이렇게 출제가 된 것이기 때문에 어, 이건 수능에서 절대 나오지 않을 문항이야, 수능과 좀 무관해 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조금 더 집중적으로 내가 이 단원에 대해서 평가를 해볼 수 있는, 판단을 해볼 수 있는 시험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가 이번 시험에서는 이제 고난도 문항이 출제됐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. 자, 오 번, 십 번, 이십 번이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십 번과 이십 번은요, 사실은 표분석 문항입니다. 그래서 표분석 문항 중에서 주제로 나누어 본다면 십 번의 경우는 일탈과 관련된 그 표였고요. 그 다음 이십 번의 경우에는 대중매체와 관련된 표여서 사실 수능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일반 표 분석이 이 주제와 결합이 되느냐라고 얘기했을 때에는 사실 출제가 될 가능성은 낮긴 합니다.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수능이랑 무관하냐? 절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. 우리가 주제만 다르게 결합이 될 뿐 우리 수능에서 일반 표 분석에서 활용을 하는 트릭을 그대로 가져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내가 표 분석 과연 잘 해낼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판단해 보시기에 굉장히 좋은 문항이었고요. 자, 오 번 역시 우리가 고난도 문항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자료 수집 방법 같은 경우는요. 최근에 이제 몇 년간 이미 이제 킬러 문항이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고 있는 파트입니다. 그래서 자료 수집 방법에서 킬러가 출제가 된다면 이러한 형식일 거야 라고 하는 것을 역시나 여러분들이 이제 프리뷰 해볼 수 있을 만한 이제 고난도 문항이었기 때문에 내가 정말 이제 일 등급을 넘어서 또 만점을 받고자 한다. 사회문항의 킬러 문항이라는 것에 대해서 좀 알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오 번, 십 번, 이십 번과 같은 문제의 유형을 내가 정말 잘 대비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종합적으로 다 얘기를 했을 때에는요, 이번 시험은 아, 여러분 이제 시기적으로도 그렇고 내가 아, 사회문화를 과연 수능 선택 과목으로 선택을 할 것인지, 지금은 약간 미비한 부분들이 있지만 이런 유형을 대비한다면 충분히 잘 해낼 수 있을 것인지를 이제 판단을 해 보시는 그러한 시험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이런 총평을 듣고 정말 선생님이랑 이제 해설을 같이 문제를 들어보면서 아, 해설 듣다 보니까 나 이거 할 만한 것 같아. 아, 해설 들어도 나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. 이건 아닌가? 뭐 이런 생각을 이제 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이제 벌써 어느덧 가을이 되었으니까요. 내가 이제 선택 과목 무엇을 할 것인지 현실적으로 도움이 되기 위해서는 <laughs> 해설 강의도 잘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선생님이랑 해설 강의에서도 만나요.